제주도에 있는 아주 큰 사찰 약천사입니다. 이 절은 독특합니다. 외국에 온 절 같아요. 모든 게 대칭으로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. 대웅전이 거대하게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아주 커요. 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엄청 크고 이게 각이 져가지고 좀 외국스럽습니다. 동종이 매달려 있습니다. 오늘은 부처님이 오신 날입니다. 약천사입니다. 대웅전이 독특하고 웅장합니다. 삼 층으로 됐는데 거대해요. 웅장하고 아주 멋스럽고 고풍스럽습니다. 멀리 보이는 석탑이 보이는데 칠 층 석탑입니다. 누각도 크고 이 층으로 높고 종도 크고 북도 아주 큽니다. 양쪽 누각으로 한쪽은 동종, 한쪽은 큰 북이 있습니다. 외국 같아요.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약천사에 있는 굴법당에 올라왔습니다. 굴법당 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사찰의 모습입니다. 앞에는 바다가 보입니다. 참 예쁘네요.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. 칠 층 석탑이 보입니다. 옆에는 아주 커다란 소나무가 여인송처럼 뻗어 있습니다.
제주도에 있는 섬이지만 섬이 거대합니다. 탑도 칠 층 석탑으로 아주 높아요. 약천사 입구에 있는 작은 호수입니다. 가운데는 인도교가 있고 양쪽으로 예쁜 호수가 두 개 있습니다. 길다란 야자나무가 있고 앞에는 바다가 보입니다. 캄보디아에 온 느낌 비슷하네요. 독특합니다. 아름답죠?